원산지 표시제도 이십오 시. 에프티에이 타결, 값싼 외국산 농수산물의 수입량 증가, 국민의 먹을거리 불안감 증대, 게다가 외국산 농수산물을 국산으로 속여 판매하는 일까지. 원산지를 제대로 알고 먹을 수는 없을까요? 부정유통 사례에 대응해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보호하는 원산지 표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원산지 표시제도는 천구백구십일 년 수입농산물 원산지 표시 제도에서 출발해 이후 음식점 원산지 표시 제도를 실시하는 등 현재 국내 유통되는 국산 수입산 농수산물과 가공품 팔백육십팔 개 품목을 운용 중입니다.